영국은 한국이 G7에 합류하는 것을 희망한다. 최근 톰 투겐다트 영국 하원 외교특별위원회 위원장이 한국이 G7 정상회의에 초청된 것에 대해 이처럼 말했습니다. 한국이 친중국 성향을 보인다며 절대로 G7에 포함되면 안 된다고 외치고 있는 일본과는 완전히 반대 의견을 내놓았죠. 이탈리아는 최근 K방역 열풍이 뜨겁습니다. 최근 이탈리아 일일 신규 확진자 추세를 보시면 2차 팬데믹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잠잠하죠. 3, 4월에 코로나 1차 팬데믹을 겪은 이후에 이탈리아는 한국산 진단키트를 대규모 수입했고 이를 통해 공격적인 검사를 시작한 결과 현재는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베네토주 트레비소 병원의 로베르토 리골리 미생물학 교수는 현지 일간지 코리에레 델라 세라와의 인터뷰에서 한국산 진단키트에 대해 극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진단키트가 이탈리아의 해결책이라 믿는다 라며 합리적인 가격에 정확도도 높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최근 한국 정부로부터 마스크를 받은 이탈리아 참전용사가 이탈리아 일간지에 대한민국은 1950년부터 1953년까지 한국의 자유를 위해 싸운 참전용사들을 잊지 않았다. 참전용사 유가족당 100장이 넘는 KF94 마스크와 진심이 담긴 소포를 보내주었다 라는 글을 실었고, 이 소식이 이탈리아 전역에 퍼지면서 이탈리아 국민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는 동시에 한국에 뜨거운 감사의 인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유럽연합이 한국의 경기도와 손잡고 코로나19 치료제를 공동으로 개발하기로 하는 파격적인 딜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번 딜이 놀라운 것이 유럽연합 집행위가 직접 추진 중인 슈퍼컴퓨팅 플랫폼을 활용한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프로젝트의 주관기관 관계자까지 참여해 한국과 슈퍼컴퓨팅 그리고 랄록시펜을 활용한 기술을 모두 공유하기 때문에 한국과 유럽연합이 공동으로 세계에서 가장 확실한 코로나 치료제를 가장 이른 시기에 내놓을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의 진짜 대박을 안겨준 유럽 국가는 따로 있습니다. 프라하성과 세계 3대 온천 관광지 카를로 비바리로 유명한 나라 체코. 최근 체코 정부는 비유럽 국가 중 처음으로 한국만 아무런 제한 없이 체코 입국을 허용했습니다. 즉 이제부터 한국인은 코로나19 위험국에서 12시간 이상 머물지 않았다면 자가격리는 물론이고 의무검사도 받지 않고 체코에 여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스타브 슬라메시카 주한 체코 대사는 체코 정부가 한국을 비유럽 국가 중에서 최초로 국경을 열었다. 이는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지녔다. 체코는 한국의 코로나19 대응이 상당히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하고 깊은 신뢰를 반영했다. 체코인들은 한국의 국경을 개방했을 뿐만 아니라 마음을 열고 한국인을 오랜 친구로서 맞이할 준비가 됐다 라고 전했습니다. 체코의 선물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코로나19 피해가 비교적 적었던 체코가 최근 사업비만 8조 원이 들어가는 대규모 원전 사업을 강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를 한국에 줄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 점쳐지고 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은 한국전력기술, 한전연료, 두산중공업, 그리고 대우건설과 함께 팀코리아를 만들어 체코와 협상을 시작했는데요. 그동안 한국이 국내와 아랍에미리트에서 얼마나 성공적으로 원전 사업들을 해냈는지를 소개하며 EPC 턴키 모델을 제시했고 체코 측은 이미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한수원은 지난해 체코 산업부 장관을 만났고 한국형 원전의 경제성과 안정성 그리고 아랍에미리트에 지은 바라카 원전 사업의 성공 사례를 설명했다. 현재 체코가 가장 선호하는 것은 한국이다 전했습니다. 한국의 영향력이 얼마나 막강해지고 있는지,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역할 비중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동안 미국이 한국보다 코로나19에 잘 대응하고 있다라고 외치며 그렇게 고집을 부리던 미국도 최근 한국을 대하는 태도를 완전히 바꾸기 시작했죠. 최근 미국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추세를 보시면 1차 팬데믹 때보다 2배 이상 많은 7만 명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적 확진자 수는 360만 명을 넘어서며 너무나 무서운 속도로 확산이 진행되자 결국 미국 내부에서도 한국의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적인 경제학 석학으로 꼽히는 미국 콜롬비아대의 제프리 삭스 교수는 뉴스원 미래포럼에서 한국이 검사 관련 경험과 온라인을 적용한 경험을 공유해 코로나19를 통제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해달라. 유엔도 한국의 이러한 지식이 전 세계로 확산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라며 K방역뿐만 아니라 한국의 녹색 성장 전략도 세계에 전파해야 한다. 한국은 재생에너지, 전기차, 5G 기술을 바탕으로 신기술 강국이자 리더가 될 것이다. 전했습니다. 또한 삭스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에 비해 미국은 통제가 불가능할 정도로 코로나19의 상황이 심각하다. 주 차원에서의 대처만 있지 연방 차원의 대처가 없다. 트럼프 대통령의 감염병 대응에 완전히 무능하다. 대신 한국이 글로벌 협약을 통해 코로나19 대유행을 극복하고 국가 간 이견을 조율하는 데 중심이 되어달라.
일본 정계가 Go To 캠페인으로 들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정부는 봉쇄 해제를 하고 안정적인 코로나 관리가 가능하다고 판단하여 오늘 22일부터 숙박시설과 음식점 등에서 사용할 쿠폰을 국가에서 약 2조엔가량을 발행하고 적극적으로 여행을 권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재 여행업이 중심이 되는 일본 지방에서는 한국 여행객 감소와 더불어 코로나로 이중고를 겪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특히 작년 9월경부터 한국 여행객이 8, 90%가 감소해 국내 여행객으로만 버텨오던 곳들조차 코로나로 인해서 기존의 대출금을 회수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생겼고, 지방에서는 재난지원금과 같은 보조금을 지원했으나 더 이상 재정이 남아있지 않으므로 일본 정부에서 국가적 차원의 여행 캠페인을 벌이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Go To 캠페인을 2주가량 남겨두고 도쿄에서 확진자가 폭발하면서 온갖 논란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일본 국립감염증연구소 오카다 교수는 아사히TV 프로그램에 출연해 Go To 프로그램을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만둬야 한다. 만약 진행한다면 1일 확진자는 500명 이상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사실상 정부의 정책이 매우 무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아직 집단 감염이나 지역 감염을 효과적으로 통제하지 못하는 상태이고 장마철이어서 각종 전염병이 훨씬 퍼지기 쉬울 수 있다는 이유도 곁들었습니다. 그렇지만 Go To 캠페인을 하는 게 좋다는 반대 의견도 등장하면서 정부 캠페인 논란에 불을 지피는 모습입니다. 정치 기자로 오랫동안 활동해온 사키 시로는 이번 Go To 캠페인은 문제도 있지만 하는 게 더 좋다면서 with 코로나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앞으로는 코로나와 공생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고 이런 상황에서 움츠러들기보다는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방안을 찾아야 한다며 료칸 같은 경우에 정말 어려운데 그런 곳에 여행 가는 것도 좋다고 받아쳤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감염 전문가들은 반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쇼와 대학의 니키 요시히토 교수는 Go To 캠페인 시작은 실수이며 당장 취소해야 한다면서 사람들에게 여행을 다니라고 할 게 아니라 여행 업계에 보조금을 바로 지급하고 지금은 자제하는 게 좋다는 의견을 남기며 현재 폭증하고 있는 도쿄의 감염자와 걷잡을 수 없는 확진자 증가가 큰 문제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부가 Go To 캠페인을 강행하는 것은 역시 아베 내각의 지지율과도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아베 총리는 코로나 대응을 비롯해 각종 국내 스캔들로 지지율이 바닥을 쳤고 이를 회복하는 방안을 기획했고 지금까지 갇혀있던 사람들에게 일종의 보너스와 같은 여행 쿠폰을 제공함으로 해서 코로나 대응 실패 등을 만회하고 지방까지 경제가 어느 정도 활성화되면 전체적으로 지지율이 상승할 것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하지만 굳이 코로나 위험을 감수하고 지지율을 끌어올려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 궁금해지는데요. 아베 총리에겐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국에서 아베 내각의 지지율이 올라야만 아베 총리가 중의원 해산 시 압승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베 총리는 현재 중의원 해산을 고려하고 있는데 재선거를 통해서 압도적인 승리를 한 그 다음에 자민당 내규를 변경해서 결국에는 4연임을 노리고 1986년 이후 거의 30년 만에 4연임 총재가 되겠다는 노림수가 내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국 단위의 Go To 캠페인을 무리하게라도 추진한 것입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제2의 파도가 확실하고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니 곧바로 비상사태를 다시 선언해야 한다며 과거의 시뮬레이션 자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계 전문 치바대학의 고바야시 교수는 데이터 분석회사와 공동 연구에서 봉쇄 이후와 같은 느슨한 행동 패턴은 7월에 매일 100명 이상의 확진자를 발생시킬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으며 8월에는 100배가 증가해 매일 15,000명의 확진자가 발생, 10월에는 매일 3만 명가량의 확진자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시뮬레이션상 7월에 100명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현재 300, 400명가량 폭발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대로 간다면 8월이 되면 매일 10,000명가량의 확진자로 대폭발하는 국면이 그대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베 총리는 경제 정상화를 비롯해서 본인의 사연임을 위한 Go To 캠페인을 지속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것이 큰 독이 되고 있다는 정황이 나옵니다. 앞서 논의된 바와 같이 아베 총리가 사연임을 하려면 전국적으로 자민당에서 압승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최근 자민당의 오랜 보수 텃밭이라고 여겨오던 가고시마 지역에서 야당에 자리를 내주게 된 것입니다. 바로 가고시마현 지사 선거에서 무소속 신인이 집권 자민당과 연립여당 공명당이 추천한 현직 지사를 누르고 당선된 것이죠. 교도통신은 여당이 보수의 왕국으로 불리는 가고시마현의 지사 선거에서 연이어 패배한 것에 대해 지방에서의 아베 이탈이 진행되는 모습으로 연내로 거론되는 중요한 해산과 총선거 시기 등 아베 정권의 전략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베 총리 사연임이 위협받는 것입니다. 특히 Go To 캠페인을 강행하며 지방 살리기에 나선 아베 내각이 지방에서 신뢰를 이미 잃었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렇게까지 정부가 Go To 캠페인을 강행하는 이유가 야쿠자가 아니냐는 독특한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교토 모대학의 교수는 매체를 통해 익명으로 아베노믹스의 보조금 사업에 대한 의심을 지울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지난 도쿄올림픽 관련 사업에서 제기된 문제로 야쿠자들은 도쿄올림픽을 지지한다라는 사설이 나왔는데 그들은 각종 정부의 보조금 이권 사업을 따내고 있으며 도쿄올림픽과 관련된 각종 건설업체들을 비롯한 온갖 사업에서 정부의 보조금을 타내고 있으며 차명을 통해 야쿠자임을 알 수 없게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아베 내각의 위탁 사업은 야쿠자를 비롯해서 아베 총리와 가까운 지인들이 골판지 사업을 벌여서 올림픽 선수촌의 골판지 침대를 비롯해 자연재해 대피소의 골판지 공급 업체들이 된다는 의혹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Go To 캠페인도 정부의 보조금이 필시 지급되는데 관련된 야쿠자 업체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정부의 지방 보조금이 야쿠자의 주머니로 들어가는 게 아니냐는 의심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Go To 캠페인이 시작되면서 수도권 사람이 지방으로 가게 되는 인구 이동은 아베 정권의 보조금이 야쿠자 등으로 흘러갈 위험도 매우 큰데다가 결정적으로 확진자가 폭발될 가능성이 농후해 의료시설 등이 훨씬 빈약한 지방의 경우에 의료 붕괴가 가시화되는 최악의 캠페인이라는 의견도 나오는 것이죠. 여기에 미군들로 인한 일본 내 코로나 유입이 사실상 통제가 불가능한 수준이 되어가는 것도 비상입니다. 최근 미군은 오키나와 미군 기지에서 해변에서 바베큐 파티를 벌인 것이 원인이 되어 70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해 의료시설이 빈약한 섬 지역에서 확진자가 다발로 나오며 일본 지방에서 또 하나의 골칫거리가 발생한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자로 오키나와 미군 기지에서 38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오면서 미군과의 갈등 양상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마키 데니 오키나와현 지사는 기자회견에서 미군의 감염 방지 대책을 강하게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고 비판했는데, 안 그래도 오키나와에서는 미군 기지에 대한 시선이 곱지 않은 데다가 아베 정권의 영향력이 약한 곳이라 더욱더 아베 내각의 지지율은 폭락하고 있으며 자칫 미국과 일본의 갈등 요소로도 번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하게 지난 이태원발 감염에 대해서 미군이 제대로 관리가 안 되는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왔는데 일본에서도 이런 비슷한 기류가 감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도쿄에서는 코이케 도쿄도 지사와 스가 관방장관이 코로나 책임론을 두고 뜻밖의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은 최근 확진자가 폭증하는 도쿄를 두고 이것은 도쿄도의 책임이 크다고 발언한 것입니다. 스가 관방은 홋카이도 치토세 강연에서 확진자 확대는 압도적으로 도쿄 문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면서 도쿄의 대응에 대해서 비판을 가했습니다. 그러자 코이케 도쿄도 지사는 스가 관방장관의 발언에 대해 발끈하면서 도쿄는 압도적으로 검사량이 많기 때문에 확진자가 더 많이 나오는 게 당연하다면서 이것은 오히려 정부의 문제라고 받아쳤습니다. 앞으로 22일에 Go To 캠페인을 장려하는 정부가 도쿄도를 나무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니시무라 코로나 담당상의 발언은 결정적으로 아베 내각에 타격을 준 게 아닌가 합니다. 니시무라 경제재생 담당상 겸 코로나 담당상은 NHK 프로그램에 출연해 기자회견을 열고 Go To 캠페인에 대해서 수도권의 감염이 확산되는 현상이 있으니 이를 근거로 주의하면서 진행시켜 나가야 한다며 전국적인 확산 우려가 있지만 감염 방지와 지역 경제를 양립시키는 단계라면서 철저한 방지 대책과 더불어 컨디션이 안 좋은 사람은 이해해달라고 말했습니다. Go To 캠페인을 강행하겠다는 것이죠. 긴급사태를 주관하는 코로나 담당 장관의 이와 같은 말이 나오자 민심은 폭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주요 포털에는 국민들은 Go To 캠페인을 이해할 수 없다, 감염 확대가 우려되면 당장 중지하라는 댓글이 베스트 댓글이 되기도 했으며 감염에 주의하라고만 대충 얘기하고 이벤트는 오히려 확대하고 있으며 이동 제한을 해제해서 위협 요소만 잔뜩 키운다는 의견이 나오는 등 오히려 시민들의 여론이 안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스가 관방장관과 니시무라 코로나 담당 장관은 지난 내각 개편 때 아베 총리가 전격 교체하거나 유임한 장관들로 아베 총리가 원하는 우익 내각으로 대거 편성해 내각에서 정해진 사안이 바뀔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결국 아베 정권의 사연임을 도모하고 지지율을 올리기 위한 장치 중 하나였던 Go To 캠페인은 시작하기도 전에 확진자가 폭발하면서 정치인들의 논쟁 싸움으로 바뀌고 지방에서는 자민당은 패배하는 모습까지 나온 것입니다. 코이케 지사가 도쿄도지사에 다시 당선된 것은 코로나 대책에 적극적이었고 마스크 착용을 강조해 국민 안전은 챙겼다는 평가 가운데 지지율이 높아 당선되었지만 아베 정권에서는 당장 경제 살리기에 치중하여 국민의 안전은 뒷전이 되었다는 불만이 터져나오며 오히려 지지율이 더 내려갈